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기가 막힌 전기자전거 영상입니다. 아, 가격도 기가 막히고요, 무게도 기가 막힙니다. 어, 좋은 면에서 기가 막힌다는 거겠죠. 네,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자, 보시는 모델은 캐논데일에서 나온 모테라 네오 카본 투 모델입니다. 앞전에 영상 보시면은 제가 엘티 투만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실 엘티 투 밑에 어, 네오 카본 투라는 모델도 존재합니다. 어, 네오 카본 투의 장점은 일단 미디움 사이즈부터는 앞뒤 휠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이십구 인치로. 그리고 스몰 사이즈는 엘티 투와 동일한 뒤에 이십칠 점 오로 들어가고요. 그런데 가격이 일단 중요한 가격입니다. 가격은 기존에 구백구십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육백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 진짜 괜찮죠? 자, 여기서 무게가 얼마냐? 자, 놀라지 마세요. 지금 제가 tubeless 작업 해놨고요. 어, 작업해서 실측이 이십사 점 육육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이게 이십사 점 칠도 나오고 뭐 이십사 점 육팔 이렇게도 나오는데, 제일 적게 이렇게 측정된 게 이십사 점 육육 킬로그램가 측정이 됐고요. 이십사 킬로그램대 무게면은 상당히 부담이 적습니다. 네. 엘티 투 모델이, 모테라 엘티 투 모델이 미디움 사이즈 기준으로 이십육 킬로그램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거의 한 이 킬로그램 가벼운 거니까, 음, 조금 더 경쾌한 움직임을, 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어, 모테라 엘티 투랑은 다르게 백오십 밀리미터 트래블입니다. 앞뒤 백오십 밀리미터 트래블이고, 그렇기 때문에 올마입니다. 이건 전기 올마. 모테라 엘티 투는, 어, 거의 약간 다운힐에 가까운 그런 뭐 전기였다면은 요거는 정말 올마운틴 전기입니다. 진짜 올마운틴 전기고요. 백이십, 백오십 밀리미터 트래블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걸로 뭐 바위도 넘고 돌도 넘고 다 넘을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실력만 있으면은 웬만한 거 다 됩니다. 그리고 앞에가 조금 더 낮기 때문에 더 공격적인 빠릿빠릿한 그런 라이딩이 가능하고요. 대신 엘티 투는 좀 더 과격한 라이딩이 가능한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트래블에 따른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올마운틴이다 보니까 뒤에 쇼크도 에어샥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런 베이스는 뭐 엘티 투랑 다른 게 없습니다. 뭐 모터도 똑같고, 모터도 보쉬 스마트 모터 사 세대 최신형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배터리도 칠백오십 와트씨 제일 큰 거 들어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리모트 시스템, 뭐 그리고 뭐 엘시디 이런 것도, 어, 보쉬 키옥스 삼백 전부 다 똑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엘티 투랑 가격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요. 근데 성향이 조금 다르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어, 제원 설명부터 좀 해드릴게요. 자, 프레임은 모테라 네오 카본 프레임입니다. 네오 카본 프레임이고, 앞삼각은, 어, 카본이고 뒷삼각, 어, swingarm 쪽은 알루미늄입니다. 이거는 모테라 엘티투랑도 같은, 예, 베이스입니다. 네. 그리고 백오십 밀리미터 travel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크. 자, 포크 설명드리면 락샥 라이릭 셀렉트 백오십 밀리미터 에어샥이 에어포크가 들어갔습니다. 어, 그 다음에 리어 쇼크도 얘나 락샥 디럭스 셀렉트 플러스 리어 쇼크이 에어샥이 들어갔고요. 뭐 chamber 타입은 아닌데 그래도 뭐 에어샥이기 때문에 뭐 성능은 훌륭합니다. 그리고 셀렉트 플러스잖아요. 그 다음에 어, 자, 드라이브 시스템, 아, 이씨, 어, 모터는, 어, 보쉬 퍼포먼스 라인 씨엑스 이백오십 와트 모터. 어, 기존에 그 엘티투에, 모테라 엘티투에 설명드렸던, 그리고 포커스 잼투에서 설명드렸던 그 똑같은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어, 똑같은 보쉬 파워튜브 칠백오십 와트씨 제일 큰 용량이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쉬 키옥스 삼백, 그리고 엘이디 리모트 최신형으로 다 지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중간에 설명드리면, 또 가격을 설명드리면 육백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오 퍼센트 할인돼서. 그, 그리고 충전기는 사 암페어 고속 충전기가 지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구동계입니다. 자, 뒤에 derailleur 하나 엑스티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시프터, 체인, 어, 그리고 rear sprocket 에스엘엑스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시마노의 엠티 오이공 포피스톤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버 간격 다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디스크는, 디스크 로터는 앞뒤로 이백삼 밀리미터 팔 인치 알티 육십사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tubeless를 지원합니다. 이 모델은 tubeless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휠은 더블유티비와 시마노 그리고 디티 스위스 스포크의 조합이 된, 어, 그런 휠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어. 앞뒤가 다른 타이어가 적용이 됐지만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맥시스사의 앞에는 미니언 디에이치에프 이십구 인치 이 점 육 타이어가 적용이 됐고요. tubeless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맥시스 레콘 그리고 이십육, 이십구에 이 점 육 인치, 어, 그 타이어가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바. 핸들바 이거 설명드릴 건데 제원상에는 이거 알로이라 되어 있거든요. 근데 카본 핸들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갑자기 뭔가 이득 본 느낌이죠. 네, 카본 핸들바 들어가 있고요. 뭐 나머지 stem 이런 거는 다 캐논데일 자사 제품 다 들어가 있고, 안장과 그립은, 어, 패브릭 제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변 시트 포스트 당연히 지원되어 있죠. 지금 보시기만 해도 가변 시트 포스트 장착된 모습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쉬 스마트 모터가 들어간 이 자전거 제가 좀 출고를 해봤는데 아, 문제가 없습니다. 진짜 문제가 없고 단 한 건의 문제만 있었습니다. 단 한 건. 그래서 그거는 보쉬 서비스 센터에 올려보내서 모터 통으로 새 걸로 교환 받았고요. 접수, 에이에스도 잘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저희 이런 대리점에서 진단하기도 편하고요. 어, 컴퓨터를 꽂으면은 뭐 오토바이나 자동차처럼 그런 고장 코드나 이런 걸 소거가 다 가능합니다. 진단기가 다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모테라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다운 튜브 밑으로 탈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편해요, 이게. 뭐 안 되는 자전거 좀 있을 거예요. 어, 제가 알기로는 스페셜라이즈드 모델들은 전부 다 안 된다고 제가 알고 있고, 또 안 되는 모델들이 몇 개 있어요. 네. 근데 모테라는 지금 배터리가 탈부착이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링 처리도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마음 놓고, 예, 뭐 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엘티투 모델만 주구장창 그렇게 올렸었던 것 같은데요. 음. 자, 네오 카본 투 모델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백오십 밀리미터 트래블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테라 엘티투가 버거우신 분들은 이 모델이 가장 좋은 대안이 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뒤에까지 미디움 사이즈 이상, 뒤에까지 이십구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게 더 좋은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십, mullet 세팅의 장점이 있고, 앞, 앞에 이십구, 뒤에 이십칠 점 오 mullet 세팅의 장점이 있고, 그리고 스퀘어 세팅의 장점이 있어요. 이십구, 이십구. 어, 일단은 산에서 펑크가 났을 때 만약에 이제 mullet 세팅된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튜브를 앞뒤로 이렇게 챙겨 다녀야 할 상황이 생깁니다. 근데 이십구가 앞뒤로 갔다면은 튜브 하나만 챙기면 되겠죠. 어, 그것도 장점이고, 또 타이어 위치 앞뒤 교환도 가능합니다. 네, 뭐 잘 하시진 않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도 더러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무게가 가볍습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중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어, 엘티투랑은 뭐 한 이 킬로그램 상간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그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 밀리미터지만, 어, 헤드 밑 높이가 나-, 더 낮아졌기 때문에, 어, 더 경쾌하게 핸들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엘티투는 좀 더 과격하게 주행하긴 적합하나, 어, 모테라 네오 카본 투보다는 좀 더 둔할 수 있습니다. 네, 둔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색상이 이거는 또 형광입니다. 네온 색상. 자, 나중에 또 국방 색상, 카키 색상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제가 리뷰를 해드릴 건데, 그 색상이랑 요 색상 두 가지가 나옵니다. 네, 두 가지가 나오고요. 자, 포크는 라이릭 셀렉트 백오십 밀리미터고요. 어, 그 다음에 뒤에는 락샥 디럭스 셀렉트 플러스 에어샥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모터는 말씀드린 것처럼 보쉬 스마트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사 세대 크랭크는 이십삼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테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색깔이 지금 갤럭시 카메라라서 좀 더 형광색처럼 쨍하게 나오는데 요거보다는 좀 톤, 톤이 약간 낮다고 보시면 돼요. 아, 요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게 카메라가 이 형광색을 담아내는 게 좀 한계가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는 아까 엠티 오이공 들어가 있었고요. 자, 포피스톤입니다. 아, 제동력에서는 부족한 게 전혀 없습니다. 앞뒤로, 어, 이백삼 밀리미터 팔 인치가 다 들어가 있고요. 로트는. 그 핸들바, 핸들바 보세요. 핸들바 카본이에요. 카본. 알로이 아니에요. 알로이라고 제원상 돼 있었는데 카본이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보쉬 기억조 삼백 디스플레이가 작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라이트, 전방 라이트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고요. 그 부분은 따로 문의를 주셔야 합니다. 작업은 가능하고, 어, 가변 dropper 리모트 장착되어 있고요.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원하는 높이에서 이렇게 높이를 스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가고요. 굉장히 편하죠. 아, 이거 보시는 모델은, 어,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미디움 사이즈. 네, 미디움 사이즈고요. 자, 자, 뒤는 엑스티 뒷드레일러, 나머지 sprocket 에스엘엑스, 그리고 뭐 뒤쪽 트라이, 뒤쪽 삼, 뒷삼각 swingarm 쪽이죠. 알루미늄이고 앞쪽은 메인 프레임은 카본입니다. 뒤에는 레콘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앞뒤 타이어가 다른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 점 육이고요. 어, 그렇습니다. 자, dropper랑 안장 패브릭, 패브릭 안장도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패브릭 그립도 들어가 있고요. 그립도 정말 그립이 좋습니다. 자, 이 모든 게 자, 삼십오 퍼센트 세일을 한다는 거죠. 네, 삼십오 퍼센트 세일입니다. 자, 최종 금액이 육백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스몰이랑 미디움만 남았습니다. 라지는 아쉽게도 다 품절됐고요. 이제는 다시는 안 올 할인입니다. 네, 자전거 회사들에서, 어, 많이 손해를 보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고요. 뭐 간간히 뭐 이래도 저래도 뭐 회사는 남을 거 아니냐 하시는데, 뭐 회사는 혼자 운영하는 게 아니죠. 네, 밑에 직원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은 적자입니다. 적자. 물량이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네, 코로나가 더, 더 이어질 줄 알고 회사들마다 다 물량을 더 많이 들고 왔었고요. 그거를 지금 소화를 못해서 지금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수량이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네, 많이 남진 않았고요. 만약 수량이 임박이 다 되면은 저희가 이제 좀 더 매입, 좀 이제 매입을 해둘 생각이고요. 자, 이 모테라 네오 카본 투, 어, 다른 브랜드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이 조건에 사실 수 있는 자전거는 또 없습니다. 네, 결코 없습니다.
네, 요거를 트랙 레일 제품하고 좀 비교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던데, 레일 세븐이었나? 뭐 그 제품하고 가격, 가격, 가격이 아니, 가격도 그렇고, 뭐 가격은 당연히 뭐 캐논데일이 좋고 구성도 좋지만 아무튼 비교할 게 별로 없습니다. 예, 비교할 게 별로 없고, 굳이 비교하자면은 포커스 잼투였는데 잼투는 이제 거의 이제 다 나간 상태고요. 네, 더 이상 없고, 모테라 같은 경우에도 뭐 다 소량으로만 남아있고 그런 상태입니다. 전기 자전거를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면은, 어, 지금 이때 마련하시면 두고두고 진짜 잘 타실 거예요. 뭐 전기 자전거뿐만 아니라 일반 MTB 같은 경우에도 캐논데일이 지금 삼십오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잖아요. 두 번 다시 이런 할인이 없습니다. 제가 이천오 년부터 입문했지만 그때 동안 캐논데일이 삼바다 스포츠라는 한 개의 회사에서 수입을 계속했었는데 사십 퍼센트 한 적이 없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고 강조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구입은 편안하게 네이버 스토어로 구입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결제하셔도 됩니다. 네, 당연히 저는 당연히 오프라인에서 결제하시면 더 좋고요. 근데 편의를 위해서, 어, 네이버로 이렇게 개설해 놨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남긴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택배 배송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요 상태에서 저희가 세팅한 다음에, 어, 페달과 앞바퀴만 장착하시면 바로 타실 수 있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보쉬 시스템 다 업데이트해서 보내드립니다. 저희가 진단기가 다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어, 빨리 서두르시면은 이런 좋은 자전거 좋은 기회에 마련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연락 주시고요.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은 따로 전화를 주시는 게 제일 빠르긴 합니다. 제가 상세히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뭐 그거 아니더라도 유튜브 댓글, 그리고 뭐 네이버 뭐 스마트 스토어, 뭐 톡톡 이런 메시지도, 어, 괜찮으니까, 어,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 주시고요. 예, 지금 말씀드리지만 스몰과 이제 미디움밖에 안 되고 백팔십 이상 분들에게는 조금 죄송합니다. 네, 사이즈가 없습니다. 사이즈가 없고요. 스몰과 미디움에, 스몰과 미디움 사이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 좋은 기회니까 이렇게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좀 길었는데요. 이만 이번 영상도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